여기는 지하 사 층 주차장입니다. 지하 삼 층에서 차량에 비와 눈이, 어, 차량에 묻어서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차량 위에 비닐을 잔뜩 쳐놓고 있습니다. 지금 현행, 어, 법령상 지하 주차장은 최하층만 방수를 하게 돼 있고 그 위에는 방수를 안 해도 됩니다. 그러나 이렇게 좋고 비싸게, 어, 지은 건물이 방수를 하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곳곳에 비닐을 쳐놓고 있습니다. 앞으로는 지하 주차장, 어, 최하층뿐만 아니라 모든 층에 방수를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상황이 여기 한두 곳뿐이 아닙니다. 계속 지나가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하 사 층뿐만이 아니라 지하 삼 층, 지하 이 층도 동일한 현상입니다. 방수공사 돈 몇 푼 아끼려다가 이렇게 고급 건물이 아주 처량한 신세가 되었습니다. 한두 곳이 아니죠. 방수공사 하는 데는 일 제곱미터당 만 오천 원 내지 이만 원이면 됩니다. 근데 여기 분양가가 거의 평당 천만 원이나 되는데 방수공사를 안 해가지고 이렇게 차량에 비닐을 쳐놓고 살고 있습니다. 앞으로 법 개정을 해서라도 지하주차장 최하층뿐만 아니라 지상층에도 모두 방수공사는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엄청나죠? 얼핏 세어도 한 이십 군데 이상이 됩니다. 이게 평당 천만 원, 지금은 시세가 천오백만 원이 갑니다. 이렇게 비싼 건물에 방수층을 안 해가지고 이렇게, 어, 차량 위에 비닐을 씌우고 있습니다. 국회는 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런 것이나 빨리 법 개정이나 하지 국민들한테 별로 필요하지도 않은 법만 졸속으로 처리하는 국회, 한심합니다. 이쪽까지 하게 되면은 대략 한 삼십 군데가 넘는 것 같아요.
이게 선진국입니까? 후진국도 이러질 않습니다. 지하주차장 방수 공사하는 거 꼭 법으로 제도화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어휴, 한 사십 군데가 돼가네요. 대단합니다. 지하층 어디 한 곳 할 것 없이 전부 다, 다 누수가 되네요. 시공사는 하자보수도 안 하고 철수했습니다.